쉽고 재미있게 배우는 생활 베트남어 페북어학당 그 12번째 문을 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김윤아고요. 오늘 베트남어를 알려주실 찌에오씨, VC, xin chào.
Xin chào, tôi là Vui.
Xin chào, tôi là Chiều.
VC랑 찌에오씨는 한국에서 지내는 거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네, 다행인데요. 그렇다면 조금 전 두 분이 말씀하신 좋아요, 베트남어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Tốt ạ.
Tốt ạ.
베트남어에는 6개의 성조가 있는데요. 그래서 억양에 더욱 주의해야겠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좋아요.
Tốt ạ.
Tốt ạ.
Tốt ạ.
이번에는 부정적인 감정 표현, 싫어요. 베트남어로는 어떻게 말할까요?
Không thích ạ.
Không thích ạ.
성조에 유의해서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싫어요.
Không thích ạ.
Không thích ạ.
Không thích ạ.
페북어학당 다음 시간에는 여행에서 남는 건 역시 사진이죠? 여러분 그럼 다음에 만나요.
Tạm biệt.
땀비에.